지모카스를 사랑하는 귀요미들, 오둥이들 안녕하세요. 지모카스입니다. 모둥이들 반가워요. <laughs> 모둥이들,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 빠밤! 오늘 컨텐츠는 바로 여름 장마철 대비해야 하는 방법 5가지 꿀팁 컨텐츠 영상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모둥이들 잊지 않으셨죠? 모둥이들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여름 장마철 진짜 미리 준비하지 않으면 집도 마음도 몸도 난리나요. 오늘은 장마철 생존 꿀템 진짜 5가지 꿀팁을 소개해드릴게요. 첫 번째, 제습 꿀팁. 제습기, 에어컨은 제습 모드로 활용하기. 신문지, 숯, 베이킹소다를 활용해 자연 제습. 옷장에 넣는 제습기 소개. 두 번째, 곰팡이 예방법. 곰팡이 방지 스프레이 직접 만들기. 욕실 창틀 청소 꿀팁. 통풍이 잘 시키는 방법. 세 번째, 장마철 필수템 소개. 튼튼한 우산, 방수 신발, 우비, 그리고 방수팩이 필요합니다. 방수 파우치, 전자기기 보호 꿀템. 차량용 김서림 방지템 등. 네 번째, 음식 냉장 보관 꿀템. 음식 빠르게 상하는 시기, 밀폐용기 진공포장 활용. 김치 반찬류 저장 꿀팁. 곰팡이 방지용 식초와 베이킹소다를 활용합니다. 다섯 번째, 외출 후 주의사항. 비 올 때 신발이 젖지 않는 방법. 옷 빠르게 말리는 방법. 비 올 때 운전 시 시야 확보 꿀템. 지금 미리 준비해두면 장마철에 끄떡 없어요. <laughs> 모둥이만 알고 있기 없기. 모둥이들 다같이 공유하고 대비해요. 예.
모둥이들, 저희 영상이 어떠셨나요? 저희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. 모둥이들, 앞으로도 더 많은 호기심 영상과 컨텐츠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모둥이들 사랑해. 안녕. 모둥이들 안녕. 시원한 여름 보내시고 장마철 조심하세요. 모둥이들 어떠셨나요? 모둥이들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세요. 그럼 지모카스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